국내 수상태양광 발전업계를 선도하는 중견업체가 새만금 지구에 공장을 짓기로 해 새만금 재생에너지 클러스터 조성 사업과 지역경제 활성화가 기대됩니다. 수상태양광 강소기업인 네모이엔지는 지난 이십육 일 군산 새만금 산업단지에서 생산공장 착공식을 가졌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새만금과 앞으로 삼 년, 오 년 후의 새만금 모습은 확연하게 달라질 것이다. 그리고 어느 시점에 가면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어, 새만금은 개발이 앞당겨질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전라북도의 미래가 매우 밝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네모이엔지는 사백칠십오억 원을 투자해 수상태양광 부유체와 에너지 저장장치, 육상 태양광 구조물 등을 생산하고 약 백여 명의 직원을 고용할 계획입니다. 한편 새만금 산업단지는 정부의 재생에너지 클러스터 사업 계획 발표에 이어 임대료 인하 등으로 투자를 문의하는 기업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